야, 이게 응? 장점이지 어떻게 단점이냐, 어떻게 그거 하나로 다 커버할 수 있냐, 격론을 펼쳤습니다. 안녕하세요. 테크가 즐거운 인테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지희입니다.
저희가 갤럭시하고 아이폰의 장단점 리뷰를 하려고 기획하다가 현장에 가서 직접 사용자들에게 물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왔고요. 어, 지희 같은 경우도 아이폰의 러버잖아요. 맥북도 쓰시고, 패드도 있고, 워치도 있고.
맞아요. 패드도 쓰고 워치도 씁니다.
알뜰하거든요. 이 친구 얘기하다 보면 뭐 소비도 합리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그때 아이폰 이백만 원짜리 바로 샀어요. 네.
아이폰은 그러니까요. 그런 생각을 따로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만큼 아이폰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아이폰을 살 때는 별 생각이 없게 만들어요.
그럼 오늘은 어떤 것들을 좀 물어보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음, 어떤 기종을 쓰고 있는지랑
상대방이 쓰는 기종에 따라서 선입견이 생길 수 있는지, 그리고 세대 간에 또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그런 것들까지 담을 수 있다면 최대한 열심히 담아 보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뛰어 뛰어! <laughs>
두 분 사용하고 있는 핸드폰 기종이 어떻게 될까요?
네. 아이폰 십사 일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이폰 십이요.
주변에서 많이 쓰기도 하고 성능도 좀 좋은 것 같고.
전 대학교 이제 수능 끝나고 나서부터 계속 아이폰만 쓰고 있었고 아이폰 감성을 전 더 선호해가지고 아이폰을 계속 쓰고 있었어요.
음, 갤럭시를 사용한다. 그러면 여기에 뭐 상대방의 이미지가 반감된다든지 이런 부분도 있을까요?
사실 처음에 만났을 때 갤럭시 쓰고 있어가지고 맨날 놀렸어요. 사진도 맨날 별론 거예요, 갤럭시가. 그래서 맨날 그렇게 뭐라 하니까 그때 바꿨어요. <laughs> 그래서 바꿨.
아, 그 영향도 좀 있으셨구나.
아, 아 조금 있긴 한데 저도 제가 생각하기에도 갤럭시보다 사진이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이것저것 고려해서 바꿨어요.
아,
저는 아이폰 십사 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도 똑같은 거.
혹시 이 기종 선택하신 이유도 따로 있을까요?
핸드폰 살라 했던 당시에 제일 최근에 나온 게 이거여가지고 이거 샀습니다.
음.
저는 디자인이 예뻐서.
저도 디자인 이뻐서 색깔.
어, 그러면 기존에 아이폰 계속 사용하셨던 거예요?
네.
네.
아이폰을 계속 사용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예전부터 써서 편하기도 하고 또 디자인도 이뻐가지고.
전 갤럭시 쓰다가 아이폰으로 바꿨어요.
어, 갤럭시만의 장점이 있다던가 아이폰만의 장점 있을까요?
갤럭시는 좀, 좀 복잡해요. 좀 넘기고 할 게 많은데 아이폰은 좀 단조로워서 좋은 것 같아요.
갤럭시는 아무래도 이제 페이가 좀 더 편하고 통화 녹음도 되고 여러 가지 편의 기능이 좋은데, 아이폰은 되어 있는 대로 쓰는 건 좋지만 부가 기능은 좀 어렵잖아요.
네. 네.
그런 부분은 불편하지 않으세요?
아, 저 산다고 했을 때 애플페이도 나온다고 한창 얘기 나올 때였고 통화 녹음은 딱히 뭐 사용하지 않는 것 같아서.
네. 음. 아직 학생분이셔가지고 특별히 사용할 일이, 영상을 보다 보면 젊은 층들이 아이폰 쏠림 현상이 심하고, 소개팅을 나갔는데 예를 들어 갤럭시를 쓰면 상대방을 좀 약간 아재나 꼰대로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현상에 대해서는 이해를 하시나요?
아, 네.
그거 갖고 가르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걸로 가려내는 건 아니다.
저는 그래도 부분적으로 조금 이해는 가긴 하는데 좀 너무했다.
그래요. 아, 이해가 되는 부분은 어떤 부분 때문이에요?
유행이라고 해야 되나? 지금 다 아이폰으로 넘어가고 있는 게 좀 여기 친구들 말처럼 좀 이쁘다 이런 쪽이어가지고 갤럭시 쓴다 하면은 유행이 좀 뒤떨어진다 이런 좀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좀 있으셔가지고.
음. 아.
기종 어떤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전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예요.
아, 노트 텐 플러스.
어.
저는 갤럭시 노트 이십이요.
두 분 다 노트 사용하고 계신데 이 기종을 선택하신 이유도 있어요?
네. 전 원래 일단 갤럭시를 썼고 노트가 펜이 있어서 또 화면이 커서 활용하기 좋아서 네, 오래오래 쓰고 있어요.
음.
네.
음.
엘지 거 썼다가 바꿔본 거였는데 왜 바꿨더라?
<laughs> 만약에 소개팅녀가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갤럭시를 쓴다는 이유로 약간 어?
네. 아,
아 뭐야 좀 약간 아재 아니야? 꼰대 아니야? 이런 식으로 시선을 보낸다고 하면 핸드폰을 바꾸실 의향까지 있으실지.
저는 저는 안 바꿀 것 같아요.
안 바꿀 것 같아요? 그, 그 친구는 안 맞나요?
결혼할 사람 아니면. <laughs>
저도 뭐
아, 그 정도 아니라면 그런 인식은 그럼 이해가 안 되세요?
네. 그러니까 요즘은 엠비티아이 가지고도 그러니까 사람을 판단하는 어, 그런 사회인데 하나의 그 아이템 가지고 판단하는 게 그러니까 좀 당연하지 않나?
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아. 다음번에 바꾸게 된다면 또 갤럭시를 쓰실 건가요? 아니면 아이폰도 고민을 하실 건가요?
아, 저는 고민 항상 해요. 그 오에스에 호환되는 그런 문제까지 보면서 항상 고민을 하다, 예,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
저는 그냥 갤럭시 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뭐 다른 것도 같이 혹시 쓰시나요?
그런 것보다 이제 아이폰은 좀 이렇게 친구 거 하다 보면 어렵더라고요.
예.
이게 또 다 다르다 보니까
아.
음.
익숙한 거를 좀 쓸 것 같아요, 저는.
아, 익숙한 거를.
네.
만약에 여자친구 사귀었는데 여자친구가 아이폰으로 바꾸라고 강요하면.
사용하시는 기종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아이폰 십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 십이. 이거 사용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세요?
딱히 이유는 없고 그냥 그때 핸드폰 딱 바꾸려고 했을 때 나온 게 이거여서.
요즘에 뉴스를 보다 보면 갤럭시를 쓰면 약간 아재나 꼰대 취급을 하는 그런 기사들이 좀 많이 나오는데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저는 사실 그냥 핸드폰이 그냥 전화랑 연락만 되는 것 같다고 그냥 그거면 된다고 생각해서 사실 그렇게 말하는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음. 음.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요.
이십일이요?
네.
어, 혹시 이 기종 사용하고 있는 이유도 있을까요?
어, 그냥 그 계속 갤럭시 써가지고 뭐 제가 사용하는 기능은 타 그런 브랜드보다는 편한 것 같아요. 뭐 결제하는 거나.
음.
네.
삼성페이라던가 통화 녹음도 자주 하시나요?
네네. 가끔이요.
아, 가끔 하시는군요.
네네. 업무상.
그럼 통화 녹음이 안 되면 이제 굉장히 이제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아이폰 쪽은 좀 어렵겠네요.
네, 그럴 수도 있죠.
예.
네네. 네.
요즘에 그 기사를 보거나 영상을 보면 젊은 층들이 아이폰 쏠림 현상이 좀 있고 그 상대방이 뭘 쓰는지에 따라서 그 사람에 대한 인식까지 달라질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laughs> 것들이 있는데 이해가 좀 되실지.
아, 네. 어, 뭐 저도 얼핏 뭐 그런 기사는 봤는데 그러니까 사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기종에 따라서 사람을 이렇게 뭐, 뭐 예단할 필요가 있을까?
음. 아.
지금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 쓰고 있습니다.
어, 십사 프로에 이거 굉장히 무거운데 괜찮으세요?
오.
네, 저는 괜찮더라고요.
어, 그러시구나.
네. 네.
고르신 이유가 따로 있으세요?
어 이제 대학 들어오게 되면서 이제 새로 바꾸게 됐는데 그때 이게 가장 최신 거여서 그때 샀어요.
어, 그러면 갤럭시 말고 아이폰을 쓰는 이유도 있을까요?
이제 옛날부터 계속 아이폰 쓰다 보니까 애플 거 쓰다 보니까 이제 그냥 이게 편해서 쓰게 됐어요. 뭐 연동도 잘 되니까 옛날 거랑 해서.
음, 그럼 패드랑 이런 것도 다 쓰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네네, 아이패드랑 다 써요.
어.
애플 기기가 좀 가격이 비싼 편이잖아요.
네.
삼성에 비해서.
네, 그쵸, 그쵸.
근데 그런 거에 대한 어떤 고민은 없었나요? 선택을 할 때?
그래서 약간 최대한 좀 더 싼 거 알아보고 그래도 이제 포기할 수 없는 부분이랑 포기하는 부분이랑 다 나눠서 계산해서 했던 것 같아요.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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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다음번에도 아이폰을 쓸 예정이시고.
근데 아무래도 그럴 것 같아요.
어, 아이폰 십사 미니.
전 아이폰 십오.
그러면 이 기종 선택하신 이유도 있으세요?
십일 썼었는데 바꿀 때가 딱 돼가지고 이번에 색깔이 너무 예뻐서 프로 말고 일반으로 샀어요.
음. 저는 이거 샀을 때 그냥 색깔이 핑크 예뻐가지고.
핑크 공주.
어,
<laughs> 지금 아이폰을 계속 사용을 하신 거예요?
사진도 잘 나오고
어,
사진도 잘 나오고.
예뻐가지고.
음, 많이들 쓰니까.
많이들 쓰니까.
친구들이 쓰니까 또 이유가 될까요?
네.
네.
아, 아이폰을 쓰면서 불편한 건 없나요? 이게 페이나 이런 부분에서 아무래도 좀 제한적이고.
아, 근데 갤럭시 쓰는 사람들 삼성페이 같은 거 쓰는 거 보면 부럽긴 해요. 네, 애플페이는 이제 아직 안 써가지고.
아, 그게 부럽긴 해.
지플립 사.
저도 저는 기존에 쓰던 게 오래돼서 구매할 때 요게 처음으로 나온 신상이라고 그 대리점에서 권유를 해서.
아,
저도 한 팔 년 쓰던 핸드폰이 다른 파일을 다운받는 받는다거나 할 때 용량이 없어가지고 안 되더라고요.
팔 년. 음.
티비에서 광고를 하잖아요. 저 정도의 용량이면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을 다운받아서 활용할 수 있겠구나.
그 전에 팔 년 쓰신 건 어떤 걸 쓰셨나요?
엘지.
예, 엘지폰 엑스포 그 핸드폰 요금들이 굉장히 많이 나가잖아요.
음. 맞죠.
자녀분들은.
네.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인 거를 그때는 따져, 따져서 핸드폰을 구매를 했었거든요.
음, 요즘에 기사나 이렇게 영상들을 가끔 보다 보면 젊은 친구들의 아이폰 쏠림 현상이 심하다, 아이폰을 쓰지 않으면 왕따를 당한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리고 또 소개팅을 나갔는데 상대방이 갤럭시를 쓰고 있으면 꼰대나 아재 취급을 하고 만나지 않겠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혹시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요즘 세대들, 젊은 세대들의 그런 사고방식이나 가치관들을 반대는 하지는 않아요.
네, 예, 예.
그러나 너무 무분별하게 이렇게 유행을 따라가다 보면 어, 나도 모르게 이제 치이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같이 어울려서 살다, 살려고 하다 보니 아무래도 그런 게 아닐까.
아이폰이 상당히 비싸잖아요.
음.
네.
갤럭시도 비싸지만 막 이백만 원짜리 핸드폰을 사달라고 할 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거나 <laughs> 그렇지는 않을까요?
요즘 세대에 맞춰서 우리들도 나이 드신 분들조차도 핸드폰을 들고 다니시면서 음악도 듣고 하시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그 아이들이 아직 여력이 안 되니까 원하면 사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 부모님이니까.
예.
그 세대들의 소통일 수도 있다 싶어요.
아, 음.
시대가 빨리 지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뒤처지지 않으려면 아무래도 그 세대의 그런 생각들이나 그런 흐름을 또 저희도 인정해야 되고 사달라고 하면은 사줄 것 같아요.
현장에 직접 다녀왔는데 어떤 느낌을 받았나요?
어, 생각보다 되게 그런 거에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오프닝에서도 얘기를 했듯이 굉장히 합리적인 소비, 절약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지인님도 이백만 원을 그냥 훅 쓰게 만드는 <laughs> 그런 애플의 매력을 어, 다른 분들도 많이 느낄 줄 알았는데 대부분의 답변이 휴대폰을 사려고 했는데 나와서 샀다, 갤럭시랑 별반 차이가 없어서 샀다, 가격적으로, 그런 이야기들이 주를 이뤄서 또 약간은 의외의 반응이다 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그 질문은 어땠어요? 소개팅을 나갔을 때 상대방이 쓰는 휴대폰에 따라서 생각이 달라질 수 있다 없다를 물었는데 많은 분들이 아, 그건 좀 너무했다 라는 답변을 했는데 지인님은 어때요?
플립은 또 괜찮아요.
오케이.
근데 갤럭시 다른 기종은 약간...
애플 아이폰이 가지고 있는 뭔가의 패러다임 같은 게 좀 있다고 봐요. 예전부터 앱등이라는 단어 때문에 알게 모르게 <laughs> 그런 피해의식이 저는 바탕이 좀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애플 거 그렇게 비싸고 이쁘기만 하지 별 기능도 없는, 어우 야 그걸 왜 써? 라는 거에 대한 방어 기제가 자동적으로 나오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이전에 저희가 리뷰를 찍을 때도 아니 이렇게 비싼 거를 왜 쓰죠? 육십만 원, 오십만 원이면 같은 기능으로 나오는 게 충분히 많이 있는데 지인님 답변이 저는 아직 기억이 나요. 아이폰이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 생각에 지금도 변함은 없다라고 봐도 되는 건가요?
네, 그리고 제가 그 생각조차 이상하다고 생각을 못했던 게 저는 갤럭시가 그렇게 싼 줄도 몰랐고 아이폰 가격이 그렇게 비싼 가격인지도 몰랐어요.
음. 어. 음. 그쵸. 이제 갤럭시도 사실은 그렇게 저렴한 폰만 있는 건 아니에요. 에스 이십삼 그리고 울트라, 플립, 폴드 라인들의 가격을 보면 아이폰에 비해서 엄청 저렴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래도 상대적으로 더 비싼 건 맞고 애플에는 선택지가 비싼 거밖에 없어요. 근데 삼성 제품에는 선택지가 있다는 얘기죠. 제가 리뷰를 해서 많은 분들이 또 시청을 해주셨던 에이 삼십사, 오십사 이런 휴대폰들도 어지간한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고 게임도 다 잘 되고, 그러니까 제 생각은 그런 거예요. 가성비 아이템을 살려는 엠지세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잖아요. 어떤 소비에 대해서 합리적이고 나한테 필요하지 않으면 작은 거 하나도 안 사는 세대라고 인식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따졌을 때는 오십만 원, 육십만 원짜리만 사도 되는 휴대폰의 영역에서 출발 지점이 백만 원이 넘어가는 아이폰만을 선호한다. 그들끼리의 문화를 만들었다. 제가 처음에 이해하기가 좀 어려웠었어요. 근데 지내다 보니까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더라고요. 자, 이 부분은 사실은 저희가 메인 주제로 가져온 건 아니었어요. 갤럭시와 아이폰의 장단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온 거였습니다. 지인님과 둘이 앉아서 한 1시간 정도 어, 둘이는 격론을 펼쳤습니다. 갤럭시의 입장에서 주로 이야기를 많이 했고, 지인님은 이 아이폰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 결과를 저희가 하나씩 말씀을 드려보면서 그 장단점을 가지고 생각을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아이폰 어, 단점이 생각보다 너무 많다 하고 생각하지 않았나요?
그러긴 한데 그 많은 단점들을 커버할 수 있을 정도로 장점이 조금 크지 않나.
네. 그 장점부터 듣고 제가 한번 공격을 한번 해볼게요. 나름의.
아이폰은 디자인이 예쁜, 그리고 감성이 있잖아요.
음. 그쵸. 디자인, 감성, 어떻게 보면 같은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쁘다라는 거를 이겨낼 수 있는 건 사실은 별로 없어요. 자, 남성분들 생각해 보세요. 네, 여기 지금 촬영 감독도 무슨 얘기할지 바로 알고 <laughs> 웃고 있는데, 성격이 뭐 굉장히 뭐 여러 가지 단점이 있어. 본인이 좋아하는 여성이. 근데 예뻐. 그러면 <laughs> 사실은 다른 것들이 눈에 안 보일 확률이 높아요. 그만큼 예쁘다라는 영역으로 넘어가면 어떤 논리 싸움을 할 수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옷도 그렇잖아요. 엄청 비싸. 명품이야. 뭐 실용성은 떨어져. 한 달 입으면 막 그럴 것 같아. 이 옷을 왜 사? 라고 할 때 예뻐서라는 걸 이겨낼 단어가 있을까요?
없죠.
별로 없죠.
<laughs>
그러니까 이백만 원이고 뭐 효율적인 합리적인 소비를 하고, 모두가 에스케이티를 쓰는 건 아니니까 통화녹음 안 되고 삼성페이 안 되고 애플페이가 되긴 하지만 현대카드만 되잖아요. 네.
근데 이거 너무 <laughs> 아이폰의 입장에서 너무 단점만 얘기해 주시는 게 아닌가.
네. 저는 일단 그 부분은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갤럭시가 편의성에서 높다는 건 아이폰 유저들도 인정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지금 보세요. 지금 애플워치 차고 있고 맥북도 세 개? 애플을 너무나 사랑하는 유저지만 제가 리뷰를 하다 보니까 갤럭시와 애플을 퐁당퐁당 왔다 갔다 하면서 쓴단 말이에요.
네.
에스 이십삼이 너무 잘 만들어진 폰이다 보니까 육 개월을 넘게 메인폰으로 썼더라고요. 이런 적이 처음이에요. 이 편의성에 젖어들고 나니까 예쁨이라는 것보다, 이건 제가 이제 좀 나이를 더 먹어서 그럴 수도 있고, 편의성에서만큼은 이거는 제가 갤럭시 유저분들이 인터넷상에서 격론을 벌이면서 야, 어떻게 아이폰이 더 편하냐라는 말에 막 댓글을 이만큼씩 다는 이유가 <laughs> 알겠어요. 그건 있어요. 근데 지인님이 계속 아이폰만 쓰다가 갤럭시를 갔더니 뭔가 불편했죠.
저는 갤럭시는 설정할 게 되게 많잖아요.
음. 그렇죠.
하나부터 열까지 설정을 해야 되는 게 어, 꾸밀 수 있다는 장점이 되지만 저한테는 약간 귀찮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귀찮고 잘 모르는 것도 있는데 이 부분이 정답이에요. 모르는 거예요. 아이폰에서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던 게 갤럭시에서는 없으니까, 혹은 다르게 사용해야 되니까 그게 그냥 어려운 거지, 편의 기능을 일 대일로 따져서 갤럭시가 불편하다라는 말은 잘못된 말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반대로 갤럭시를 쓰다가 아이폰으로 넘어가면 계속 나오는 말이 뭐냐면 이게 없었나? 찾아봐도 방법이 없어요. 이 생태계 안에서 이미 오랫동안 생활을 했고 여기에 적응이 되어 있고 불편한 것조차 모르는 거죠. 갤럭시에 있는 굿락이라는 기능을 습득을 하시잖아요. 진짜 편한 기능이 많아요.
갤럭시에서 부러운 게 하나 있는데 <laughs> 아이폰은 사실 핸드폰 하나를 사면은 들어가는 돈이 굉장히 많잖아요.
음, 음. 어떤 거죠? 이거 얼마인지 아세요?
팔만 오천 원 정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진짜 너무 비싸지 않아요?
아, 근데 이건 좀 욕먹을 만해요. 이, 이게, 이게, <laughs> 이게 팔만 오천 원이라니.
오늘 저희가 인터뷰하는 과정에서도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잖아요. 액세서리들이 너무 비싸서 어, 쓸 생각조차 안 해봤다. 폰 하나를 사고 추가적으로 들어가야 될 비용들이 아, 너무너무 비싸다는 생각이 들어요. 상대적으로 근데 갤럭시 액세서리는 조금 저렴한 편이죠. 그리고 수리도 할 수 있는 곳이 많이 있고,
근데 아이폰은 에어드롭처럼 기기 간의 정보를 전달하는 게 되게 좋잖아요.
어떻게 연결하지라는 거에 대한 고민을 별로 안 하게 해줘요. 굉장히 직관적인 유아이들이 이런 식으로 누르면 되겠지 하면 거의 다 됩니다. 그런데 갤럭시는 공부를 해야 됩니다. 야, 내가 이 기능을 쓰려면 이런 조건에서 이러한 환경을 만들어야 쓸 수 있구나.
제가 잠깐 갤럭시로 넘어갔을 때도 그 이름이 퀵쉐어?
퀵쉐어, 퀵쉐어.
어, 그거잖아요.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거 하나 쓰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 사실 퀵쉐어가 삼성끼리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데, 삼성은 보세요. 진영이라고 말을 해야 될 정도로 삼성, 구글, 엠에스 이런 업체들과 연계가 돼야 돼요. 그래야 삼성이 뭔가 서비스를 해낼 수가 있어요. 근데 애플은 혼자 다 해버리잖아요. 이러한 부분에서는 삼성이 이겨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맥북과 아이패드와 폰과 워치의 연동성이 알아서 다 되잖아요.
맞아요.
아이폰이 어렵다가 옛말인 것 같아요. 오늘 그런 인터뷰도 있었어요.
어, 맞아요.
음.
갤럭시가 더 어렵다고.
갤럭시는 너무 어려워요. 애플은 그냥 아이폰은 있는 대로 쓰면 되는데, 이 말 저 진짜 격하게 공감했던 게, 애플에서 공장 초기화 된 채로 애플 아이디만 넣고 쓰는 그 상태가 저는 평균 이상을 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쓰니까 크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데, 삼성은 <laughs> 홈 화면부터 모든 기능을 공부를 해야 돼요. 기능이 많은 게 삼성의 장점이지만 역설적으로는 그 많은 기능 때문에 어려워지고 단점이 생겼다는 생각이 듭니다. 애플은 폐쇄적이어서 파일 하나 빼기도 어려웠는데 요즘에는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막 어렵게 유선 연결해서 다운받아서 보는 시대가 아니에요. 지인님 어떻게 보세요?
넷플릭스나 티빙처럼 스트리밍 서비스 이용하잖아요.
그쵸? 데이터의 시대이기 때문에 그냥 그거를 스트리밍해서 보면 되는 시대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시대에는 <laughs> 아이폰이 더 쉽다. 제가 간단하게 몇 가지만 더 정리를 하고 영상을 마칠게요. 생각보다 좀 많은 얘기를 해가지고 충전 속도 비교를 한다고 하면 뭐 엄청난 차이는 아니지만 충전 속도의 차이는 좀 느껴지긴 합니다. 그리고 반응 속도가 아이폰은 전반적인 느낌이 끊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어떻게 움직이죠?
슝 이런 느낌?
갤럭시는 착, 착, 착 요런, 요런 느낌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도 적응이 되면 이렇게 쑥 넘어가는 게 약간 불편해요. <laughs> 이것도 이제 애플의 <laughs> 단점인데, 검색이 어때요?
안 됩니다. 아니, 왜 그러지? 어플 검색이던지 전화번호부도 어.
주소록 검색, 예. 초성 검색도 안 되고 이름을 정확하게 넣었는데도 가끔 안 될 때가 있어요.
아예 안 돼요.
갤럭시는 그런 점이 없다는 거.
통화 기록
아, 맞아. 통화 기록이 백 개까지밖에 저장이 안 됩니다. 만약에 비즈니스를 업으로 하시는 분들, 영업을 업으로 하신다면 글쎄요, 백 개 정도는 한 삼 일이면 없어질걸요? 또 하나 <laughs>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거, 그 통화 목록에서 누르면 전화가 연결돼요.
바로 연결 가요.
자, 부장님 이렇게 뭐, 아니 이게 내 손이 가끔 왜 미끌릴 때 있잖아요.
근데 저 진짜 그런 적 있어요. 근데 저 진짜 영 점 일 초 만에 끊었거든요? 전화 갔더라고요.
그래도 가요. 기술이 너무 좋아져서 누르는 순간 갑니다. 새벽 세 시야. 뭐 어떻게 우리 응? 권 부장님 응? 지금 주무시고 계신데 세 시에. 이것도 예를 들어 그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아이폰만 계속 쓰신 분들은 통화를 누르자마자 전화가 가는 게 편할 수 있어요. 늘 그렇게 사용을 하시던 분들이 갤럭시로 넘어와서 통화 목록을 눌렀는데 전화가 안 돼. 그럼 이게 오히려 불편할 수 있어요. 자, 근데 반대로 갤럭시만 쓰다가 아이폰으로 온 사람은 눌렀을 때 늘 물어보니까 그럴 줄 알고 <laughs> 눌렀는데 전화가 가고 심지어 통화가 연결된다고 하면 이건 이제 어색한 상황이 발생하잖아요. 불편한 것과 불편한 일까지 발생하는 것과의 차이일 수도 있고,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실제로 계속 나오니까 좀 단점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한 가지 더 얘기를 하죠. 이거는 제가 아, 갤럭시의 편의성 여러 가지를 다 주장할 수 있는데 스피커만큼은 갤럭시가 아이폰을 따라갈 수는 없다. 그리고 갤럭시 탭이 아이패드를 따라갈 수는 없다. 그냥 단순히 소리가 큰 거 말고 왜 차 고급진 차들 이렇게 문 잠그고 키고 할 때 삑삑 소리 나는 거, 뭐야 소리 고급진데? 라는 것과 어, 뭐야 왜 이렇게 어디서 나는 거? 이런 느낌 많이 쫓아왔지만 분명 차이 납니다.
그쵸. 저는 맨날 자기 전에 노래 들으면서 자거든요.
아, 휴대폰으로 듣나요?
네, 핸드폰으로 들어요.
어.
아이폰은 공간감 있는 소리가 들리는데 갤럭시는 약간 좀 <laughs>
그쵸. 정보 전달의 느낌이 있어요. 음악을 듣는 영역으로 들어갔을 때는 분명 차이가 난다. 그거까지 이야기하면 거의 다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어, 영상이 어떻게 보여졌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땠나요, 지혜님은?
생각이 다른 건 그냥 진짜 다른 거잖아요.
음. 아, 그건 맞아요.
조금 댓글로 달아주실 때도 둥글둥글하게 <laughs> 달아주시면 저 완전 쿠쿠다스 심정이에요.
맞아요. 저희 상처 많이 받잖아요. 네. 저희 싫어요 하나만 있어도 어, 가끔 상처받고 집에 가요.
음.
그러지 마세요. <laughs> 그럼 마무리 인사 해주시죠. 네, 또 봐요.
감사합니다.
네.